예, 안녕하세요. 노기입니다. 예, 오늘은 몰입형 전술훈련이라는 이벤트가 오픈이 됐습니다. 그래서 또 이벤트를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이번에는 좀 많네요. 예, 그래서 아무튼 요거를 클리어를 해야 되나 봐요. 보상은 또 놓칠 수 없죠. 일단은 몰입형 전술훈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이 9일이니까요. 이건 좀 일정이 빠듯해요. 예. 평범한 VR 도전에 참여하시려면 통각 피드백. <laughs> 예, 바로 체험하겠습니다. 어차피 공동인 것 같아요, 그냥. 뭔가 조건이 들어가네. 스테이지마다 특정한 발동 조건이 있다. 55레벨이면 만만하진 않겠어요. 전투 버프를 발동시킬 수 있다. 속성 이상 효과 부여 시 모든 파티원의 mastery가 50pt 증가하고 에너지 획득 효율이 50% 증가한다. 지속시간 15초. 55레벨이라 만만하진 않을 것 같은데.
난 기술과 관련된 일만 책임져.
뭐야, 체험?
귀하의 난 기술과 관련된 일만 책임져.
얘네들로? 예,
메이드장 리나.
좋았어. 일하러 갈 시간이야.
체험, 다양한 거를 해보게 해주려고 하네요. 좋은 것도 있으니까 한번 해봐라 그런 느낌인데, 예, 그레이스 니나 저한테 없기 때문에 이번에 또 이렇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레이스 니나 모두 재밌어, 플레이 스타일이 재밌어가지고.
샷! 샷! 헛! 조심해, 기습이야.
간다고?
아.
회심의 이격.
에이? 에? 아? 어서 가. 착하지?
아이야.
네.
덤벼. 일할 때야, 친구.
한쪽에 하나씩. 이어! <laughs> 열이 있으면 피칭할 수 있지.
지원할게요. 아직 안 끝났다니. 막을 수 없어요. 네.
알았어. 맞는다고. 이어!
가라.
매치 포인트.
버프 뜰까?
앤톤, 교대야. 간다고?
속성이상만 걸면 계속.
집안은 튼튼해야 돼.
에이씨. 그야말로 혼돈 전기장이네요. 전기 빠직빠직. 이게 이제 계속 시간이 남아 바로 할 수는 없고, 요거는 세 개가 동시에 열리나 봅니다. 네 개가 하나, 둘, 셋, 넷. 예, 여기만 나중에 조심해서 하면 될 것 같고, 일단 공짜로 주는 거니까 수령하고요. 예. 또 혼돈 전기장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냥 이벤트예요. 예, 추천해주는 캐릭터랑 뱀부 가지고 즐기면 되는 겁니다. 이런저런 캐릭터를 다양하게 해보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인사드릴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